전유진, 미스트롯의 스타가 최근 한일 톱텐쇼에서 자신의 새 음원 리에를 출시하면서 두 나라 간의 문화 교류에 중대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원 출시가 단순한 노래 발표를 넘어서 한국과 일본 사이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배경과 의미, 그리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반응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을 통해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은 후 점차 글로벌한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음악은 한국 전통 음악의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전 세계적으로 한류 문화의 다양성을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리에의 출시는 한국과 일본 간의 문화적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리에는 전유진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발휘한 작품으로 전통적인 가사와 현대적인 멜로디가 조화를 이루며 양국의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곡은 한국의 감성을 일본어 가사로 표현하여 일본 팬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번 음원 출시는 또한 양국 간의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전유진이 한일 톱텐쇼에서 리에를 선보인 것은 음악을 통해 양국의 이해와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음악은 보편적인 언어로서 정치적 또는 사회적 장벽을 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프로젝트는 전유진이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활동하는 다른 아티스트들과의 협업 기회를 모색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영향력을 더 넓히고 국제적인 무대에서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